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공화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저 멀리서 유튜브를 통해 대한민국의 암울한 현실을 염려하면서 여기에 함께 응원해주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신년 새해 첫 대형 집회이니만큼 여러분께 저 역시 큰 절로 존경의 마음을 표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절 세 번 받으셨으니까 저에게 용기를 불어주면서 박제현 세 번 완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박제현! 박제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기 스케줄도 있고 하니까 간략하게 제 생각을 좀 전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어느 나라마다 각각의 그 나라의 정책 그리고 운영 원리, 그런 최고의 법 규정을 가지고 있죠. 우리 대한민국도 헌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의 제1조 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리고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그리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거 아주 중요한 문구이기 때문에 제1조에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이 말씀은 왕정체제도 아니고 그리고 근대국가 모든 대부분의 나라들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헌법을 본받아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아주 뛰어난 헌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국민 것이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 국민들 것이다. 맞죠? 그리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우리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로부터 위임받은 자들, 공무원, 정치인들, 이 사람들은 옛날 말 표현을 하면은 우리 집에 일하고 있는 머슴이고 아니면 우리 집에 일하고 있는 소예요. 근데 이 머슴과 소가 소에 비유할 수 있는 위임받은 자들이 주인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고 밤매라고 했던 소가 미친 짓이나 하고, 그리고 일해라고 시켜놨던 머슴이 일은 안 하고 술이나 처먹고 다니고 희한한 짓이나 하고 그러면서 주인 욕되게 만들면 주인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머슴들을 끌어다가 곤장을 때리고 합법적으로 곤장을 딱 때리고 이놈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마라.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없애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현재 우리의 대한민국의 암울한 현실을 만드는 이 무슨 놈들, 이놈들을 저 프랑스에서 1794년도에 민중의 힘으로 루이 16세를 단두대에서 올려서 대가리를 잘랐던 것처럼 우리의 머슴들을 불러다가 그의 정치적 책임을 묻고 역사의 이름으로 그들을 단두대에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 12월 달에 대한민국의 국회에서는 엄청난 일들이 생겼죠. 첫 번째로 512조가 넘는 그 어마어마한 슈퍼 예산을 이놈들이 세금 도둑질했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선거법 비례연동제인가 뭔가 그것도 통과시켰고, 그리고 또 말일이 다 됐을 때는 공수처법이라고 하는 것을 또 만들었고, 어느 집에는 가보나 하다못해서 소를 키우는 주인도 자기 소는 자기가 관리해야 되는 거예요. 저 머슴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소가 일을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감시 감독을 안 하는 주인은 소한테 받쳐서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의 수많은 국민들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고 교도소에 가 있다는 건 알지만 사기에 의해서 95%나 다 속아가지고 탄핵을 잘했다, 탄핵 잘했다 이렇게 찬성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사기 조작 음모에 의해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은 또 알았으면 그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을 인정해주고 우리 공화당을 격려하고 우리 공화당이 와서 함께 집회에 참가해서 그 사기 조작했던 놈들 책임을 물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변에 왜 아직까지도 사기 탄핵된 사실, 그 사기 탄핵 자체는 대한민국 헌정의 훼손이자 말살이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무관심한 소주인들, 무슨 주인들, 이 사람들 같은 국민이지만 빨리 각성하여 이 현장에 나오기를 촉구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가열차게 이 운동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억울한 옥살이에서 벗어나서 즉각 석방되어서 우리와 함께 당신께서 재임 중에 외쳤던 자유통일 헌법을 다 함께 만들어서 북한 2500만 동포도 해방시키고, 그리고 전 세계에 현재 공산주의 사회주의 체제를 가져서 억압받고 있는 인민들을 해방시킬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공화당 당원이 중심되어 가열차게 투쟁하자! 동지 여러분, 사람은 어느 누구나 네 글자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생로병사. 사람은 다 나면 다 죽어요. 죽을 때 각각의 사정으로 다양한 태양으로 해서 죽고, 지금도 전국의 수많은 곳에서는 애도의 눈물을 흘리고 가족에 의해서 가족들에서 절받고 향 피우고 이런 사람들 많을 거예요. 하지만 죽을 때 어떻게 죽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최소한 우리 공화당 당원은 우리 공화당 당원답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머리가 쪼개져도, 박근혜 대통령 머리가 쪼개져도 자유민주 수호를 외치는 우리 공화당답게 인생을 마감한 그런 각오를 이 자리에서 한번 해봅시다. 사랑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힘들어도 우리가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주변 사람에게 다가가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실에 대해서 다 사기다라는 걸 알려주시고, 그리고 이 나라가 지금 공산화가 많이 진행되어 있고, 그래서 외교, 뭐 군사, 문화, 그다음에 교육, 모든 사회 전반에 공산주의, 사회주의 사고방식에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대한민국 반드시 구출하고 지켜내야 되겠다. 이렇게 많은 설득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보건학 박사이시자 대한민국의